연막으로 갈아넣었다. 아리 균열이 다 됐냐? 아, 아니, 안 됐어. 하키 몇미터어 줘야 되는 하키포. 180 180. 150 150. 150다 어중간하게 안 되네. 그 컷. 여기 던져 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보고 여기 보고. 들한테너같다 여기 보고. 여기, 여기 아래에 있어, 얘들아. 아. 어. <laughs> 어어난왜 왜 어중간하게 해? 이거야?

포트나이트가 써는데 나이츠가 밤이냐 <laughs> 저기 요새밥이라고 있는 거? 앞에 사람 있다? 어, 사이니다 좋겠네. 근9 0시면 뛰어. 포켄 봐. 아, 포르티피. 이게 과피네요이블디 내카만 도움 주십니다 다음 주까지.. 다음 주까지 그야되습니아에브리데이에이이이이 friendly disable the defuser mission successful 작동이.. 다 초콜릿 내놨어 음.. 고고 이제 내 도전거지 하자

사건은 11발이라 괜찮은데. 지금 10발인데. 가줄래? 어, 좀 주면 좋지, 근데. 어떻게 그럴 수 있지? 모두 다 같이 시공해. 안되겠네, 이분들 오케이. <laughs> 시공 오. 좋아. 아, 방금은 샷발 되게 좋았었는데. 이거 3킬 아니. 처음 하는 거 아니야? 삼킬 처음은 아니야. 처음은아니었어스 박수 줘야 돼. <laughs> 호린이가 삼키려는 거면 박수를 주는 거지. 너킨다 그러면 영어 할 거가? 영어 할 거임. 교오스 <laughs> 어. 음. 지금 하자. 아, 좀 있어야 겠다. 고려대 세종 캠퍼스가 그냥 고려대랑 다른 거지. 연구전 한다길래 보니까. 고려대 세종 캠퍼스랑 연세대 원주 캠퍼스랑 싸웠다, 이거. 어, 분교끼리 하나 있네. 스킨 잘 뽑았는데. 만는 새끼들이 허리 배나가.